박근혜 대통령이 퇴원 기자회견을 하고 현충원에 갔죠. 현충원에 가서 아버님, 어머님 묘소에 참배를 드리고 대구 달성군에 있는 사저로 가셨는데 그 사저에서 들어가기 전에 요 마이크 하나 세워놓고 마이크 잡았는데 그 순간 말을 얼마 하지도 않은 순간 소주병이 날라온 거야.
그렇죠.
탁! 아니 최근에 송영길도 오한마 세대 맞지 않았습니까? 딱! 딱!
뿅망치를.
딱! 이렇게 맞았어요. 그래갖고 대깨가 됐잖아요. 대깨가.
근데 꼭 그렇게 폭력을 휘두르는 놈들 성향은 좌파네.
어. 그럼요. 송영길을 패는 놈도 좌파, 박근혜 대통령한테 저 소주병 던진 놈도 좌파. 그냥 다 좌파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뭡니까? 극우는 윤서인이가 아니라 저놈들이다. 바로 저 인간들이 극우다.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폭력을 동원하잖아요. 민족주의적인 시각을 띠고 있고, 그리고 우리 민족끼리를 주장하면서 한복을 즐겨 입고 머리도 기르고 막 수염도 이렇게 이렇게 막 김어준 같이 이렇게 음모론자 같이 음모를 막 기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저렇게 폭력을 동원한 사람한테 해코지를 하는 짓을 하는 게 바로 극우입니다. 극우 민족주의자들이 본인이면서 나 봐, 수염이 있어? 이거 봐, 한복이 아니라 뉴욕 옷 입습니다. 저는 저는 해외랑 같이 미국이랑 뭘 해보자는 사람이고, 저 사람들은 철저히 우리 민족끼리 하자는 사람들이잖아. 바로 저게 극우 폭력주의자들이라니까. 왜 내가 도대체 왜 극우냐고. 저런 인간들이 있는데. 저거 보세요. 아주 평화롭게 연설을 하시는데 저기다가 냅다 그냥 야, 저 폭력적이고 극우 테러범, 극우 민족주의 테러범, 소주병을 던졌어요. 저 소주병에 뭐 그냥 소주일까? 독극물일 수도 있는 거잖아.
무슨 액체라고 표현돼 있더라고요.
어, 저게 소주일까? 나 모른다고 봐.
기사에도 소주다라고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뭐 염산을 넣는지 황산을 넣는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도 다행히 바로 뛰어나와서 탁 장막도 펼치고 커버를 잘 하긴 하더라고.
오.
진짜 천만다행이잖아. 그래갖고 저게 던졌는데 안에 무슨 만약에 염산 같은 게 있었다고 쳐봐. 빗 맞아도 그거는 상상도 못할 일 아닙니까? 저렇게 무시무시한 폭력을 동원하는 놈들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김정남도 로션 이렇게 치덕치덕 발라진 다음에 죽었단 말이에요. 거기 무슨 신경을 마비시키는 로션이었다면서 그거를 이쪽에 바르고 이쪽에 바른 다음에 이걸 합치면 그 안에서부터 부글부글부글 하면서 사람을 죽이기에 이른대요.
얼굴에. 음.
그러니까 그런 첨단 테러가 발달한 게 북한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 진짜. 다행히 저게 지금 미친 아재가 그냥 소주병이나 던진 거면 다행인데 항상 그 이외에 더 심한 상황을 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의 테러범! 저 뭐예요 저거? 저 뭐라고 써 있는 겁니까?
있어요.
에이치알 인민혁명당이 뭐 에이치알 뭐 Human Resistance 뭐 이런 건가? <laughs> Revolution? Human Resource밖에 모르는데 나는. 저는 극우주의자가 아니라서 에이치알을 보면은 휴먼 리소스가 떠오릅니다. 아, 수염 길렀네. 길렀어. 밑에 수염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 밑에 보니까 아, 홈페이지 주소가 있네요. 바지 뭐 지린 건가? 바지 좀 지렸어. 그러면서 남조선이 헐벗고 굶주린 나라기 때문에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뭐 이런 것 같은데 본인은 아주 포동포동 살이 올라서 뭐를 처먹었는지 아주 풍족한 남조선의 풍요는 다 누린 배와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민혁명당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실제로 활동을 하는 거잖아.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까? 한번 볼까요? 자, 어, 이게 인민혁, <laughs> 여러분, 이게 인민혁명당, 에이치알 인민혁명당 홈페이지입니다.
한번 볼까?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왜 이럽니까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굉장히 힘든데. 자, 여기 보시면 인민혁명당이라고 돼 있고 박근혜 대통령 만세, 노무현 운지, 노무현 운지라고 돼 있네요. 이게 뭔가요?
이게 오늘 점령당한 겁니다. 제가 처음으로 여기 홈페이지 들어갔을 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게시글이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저 사람의 홍보 효과가 이제 빛을 발한 거죠.
아, 그래서 인민혁명당 테러를 하면서 여기다가 홈페이지 주소를 박았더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몰려와서 인민혁명당 <laughs> 홈페이지를 점령을 해버린 거네요.
저기 아이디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엄청납니다.
자유 게시판 한번 볼까요? 자유 게시판. 저는 페미니스트, <laughs> 페미니스트가 오셨습니다. 와, 글쓴이가 일 번 남이네요.
아하.
다음에 빨갱이 집단이란 글을 올리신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니 일 번 남입니다.
아.
일 번 남들이 많이 왔네요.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공공장소 인터넷에다가 전직 대통령의 이름 <laughs> 아니 인민혁명당 홈페이지에 대해서 실체에 대해서 몰아왔는데 왜 엠씨 무연 명곡 부엉이 바위운지 이게 뭔가요?
그쵸. 전혀 모르는 말들만 써 있어서 네, 저희가 해석이 안 돼가지고 인민혁명당 소개.
예, 전혀 모르는 단어들이 자꾸 써있고 인민, 아 그래, 아 이제 제대로 됐네. 볼까요? 인민혁명당의 목표는 일본의 큐슈와 오키나와 그리고 대만을 침공하여 큐슈와 오키나와에 살고 있는 일본인들을 일본 본토로 내쫓고 또한 대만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을 중국 본토로 내쫓아서 그곳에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는 겁니다. <laughs> 차라리 아까 무쿵무쿵이 난 것 같아. 이거 더 심각하잖아.
<laughs>
이거는. 이거 지금 아픈 사람 아닙니까?
많이 아프죠.
국가의 명칭은 코리아, 한국어로는 대한제국이 될 것 같아요.
아,
전주 이가 효령대군파 구대손으로 살아온 지난 날들을 회상하면, 아, 이 사람이 아, 전주 이씨네요. 조선 왕족이요. 조선 왕족. 나라를 뺏겼다는 이유 하나로 많은 조선의 왕족들이 힘겹게 살았습니다. 아니잖아.
아, 개편하게 살았는데?
행복하게 살았는데? 그래서 저는 동북아시아에서 힘겹게 살아온 많은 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제껏 소외되고 차별받고 핍박받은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점자 한국인에 가까운 외모를 가지고 한국어와 한글로 소통이 가능한 분들부터 국적을 부여할 계획입니다. 아, 진짜 인민혁명이네요. 대단하네요. 이거 진짜 혁명이잖아.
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들을 보시면 어마어마한 좌파다.
예. 어. 대구 이이팔, 네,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음,
고향이 나오고 여수 순천 사건, 네, 서울의 사일구. 아, 그러니까 이제 혁명이네요, 다.
그렇죠.
혁명들, 대구 그 사태, 그 다음에 제주 사삼 사건, 여순 반란, 그 다음에 서울에서 있었던 사일구를 다 묶어서 혁명이라고 표현하면서 우리는 이런 혁명을 또 해야 된다.
음,
아, 진짜 내가 무서워, 진심으로.
그쵸.
어, 아,
근데 이런 사람을 단순히 정신병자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성향이 명확하게 왼쪽인 거고, 그 왼쪽인 사람들은 이렇게 폭력을 서슴지 않는다.
아, 그럼요. 와, 뉴스를 한번 볼까요? 인민혁명당 사죄 않는 박근혜 죽이는 게 목표. 이거 봐, 이렇잖아.
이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써있잖아. 피해자에게 사죄하지 않는 박근혜를 죽이려고 던졌다.
이야,
어? 당당해요. 음, 현재 달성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흰색 티셔츠 위에 에이치알 인민혁명당 쿠스 점 넷 점 케이알 가입해주세요. 사법살인 진실규명연대라는 몸벽보를 붙이고 있었다.
<laughs> 몸벽보.
와, 대단하십니다. 인터넷 카페는 올해 이월 십구일에 개설됐고 한국 근현대사의 숱한 사법살인을 당한 분들을 찾고 그 진상을 규명하는 시민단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되게 뜻있는 날이잖아요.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엄청난 고초를 받고 제가 보기에는 사면이 된 후로도 한 사 개월간 치료를 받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치료를 받는 동안은 기존의 고초를 겪은 거의 연장선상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정말 세상에 나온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음.
근데 나오자마자 저런 끔찍한 테러를 당한 거죠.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이 테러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쵸.
얼굴을 칼로 그은 적도 있고,
근데 그것도 역시 좌파였죠. 미친 좌파가 와서 칼로 끌었던 거거든요.
그 좌파들이 리퍼트 미국 대사 얼굴도 긋고, 이 자식들은 폭력을 정당화한다니까요.
그렇죠. 그때 리퍼트 끌은 놈이 김기종인가 이래요.
아, 맞습니다.
예, 그 놈도 완전히 민족주의자에다가 수염, 그리고 치렁치렁.
걔는 끌려나가면서 웃으면서 끌려나갔어요.
와, 그러니까 본인이 민족을 위해서 중요한 열사가 됐다, 뭐 이런 의미겠죠.
어,
저 오줌 지린 저 이씨 동생도 지금 굉장히 뿌듯한 상태일 거예요. 지금 저 인터뷰를 보면 알잖아. 어?
그럼요.
나는 죽이려고 던졌다. 죽이지 못한 게 한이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그쪽에서 네임드가 되는 거지. 여러분 이렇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세상입니다. 오늘 참 심각한 일이 있었는데 인민혁명당을 비롯해서 최근에 송영길한테 딱딱 오한마를 휘두른 그 표삿갓, 이 표삿갓도 완전 극좌에다가 이 사람의 유튜브 채널을 들어가서 영상을 제가 쭉 봤거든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이 아니고 횡설수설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봐요. 결론을 얘기를 하면은 이 좌익 사상이 일종의 사이비 종교 같은 거. 엄청 처음에 들어가면은 운동권 노래 막 해, 징가징가 해갖고 막 안치환 노래 들려주고 해갖고 점점 점점 그쪽으로 몰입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렇죠.
젊은 사람들이 거기 이제 점점 젖어가는 건데 이게 젖어가다 젖어가다 메인 좌익이 되고 그다음에 메인 좌익에서 조금 더 이제 심해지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심각해지는 거예요.
음.
왜 명동에도 아주 그냥 정상적으로 교회를 다니면 되는데 너무너무 심취하신 나머지 이게 십자가를 메고 불신지옥 하면서 지하철에도 오르고 막 길에서 막 생업을 다 포기한 채 이 마이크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laughs> 메고. 그렇죠.
저는 이 좌익 사상도 좀 비슷하다고 봐요.
음,
그래서 저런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막 너무 심취를 하는 거야, 그 민족주의 사상에. 그래서 내가 이 민족을 위해서 내 한 몸 불살라야겠다 이러면서 하는 짓이 바로 저런 짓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아마 저것들을 더불어민주당은 아, 우리는 몰라, 그럼 안 되지, 폭력은 나쁜 겁니다 할 텐데 사실은 그런 테러리스트들을 키우고 양산한 세력이 바로 본인들 극좌 좌익 사상 또 극우 사상으로 이어지는 그런 폭력적인 집단주의 전체주의 파시즘이라는 거를 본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음,
그래놓고 자기들은 나 아니요, 우린 그렇게까지 하라고 안 했어. 아니야, 니네들이 그런 짓을 하면 저런 사람들이 계속 나오는 거야. 그래서 김기종도 나오고 표삿갓도 나오고 바로 오늘의 전주 이씨 저런 테러리스트도 나오는 겁니다. 그 본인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고 순진한 사람들부터 꼬드겨갖고 이렇게 쭈르르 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이것들 다 세뇌시켜갖고 과실은 저들이 따먹고 온갖 돈 다 끌어당겨 누리고 그러면서 저런 테러리스트가 나오면 아, 우린 몰라, 나는 몰라, 이렇게 나와버리는, 저게 진짜 나쁜 놈들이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진짜.
정말 긴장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잘 지켜줘야 하면 물론이고, 또 하나 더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문재인도 지켜야 된다고. 문재인 저거 저렇게 하다가 뭐라도 탁 맞아갖고 씨 안녕히 계십시오 탁 죽으면 괜히 신대요.
<laughs>
그럼 다음 이재명 대통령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빨리빨리 문재인을 감옥에 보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으로서 그의 안전을 위해서 잘 지켜주고 저렇게 경호원들이 고생하지 않게 안전한 감옥에 빨리 보냈으면 하는 바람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역사의 한순간이에요, 오늘도.